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드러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토요타의 베스트셀러 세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코롤라 알티스 그란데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출시된 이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서 토요타가 이 차급에서 추구하는 완성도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새로운 코롤라 알티스 그란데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더 낮고 넓게 설계되어 마치 상위 모델인 캠리를 연상시키죠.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로 스포티함을 강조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얇게 뻗은 리어 램프와 크롬 라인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젊고 세련된 느낌이 강해졌어요. 실내로 들어가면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중앙에 십 점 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았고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연결이 기본 적용되어 있어요. 대시보드 소재도 소프트 터치 재질로 업그레이드되어 촉감이 훨씬 좋습니다. 시트는 인조 가죽이지만 마감, 품질이 상당히 뛰어나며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로워졌습니다. 이점칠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덕분에 다리 공간이 넉넉하고 뒷좌석 에어 벤트와 유에스비-C 포트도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powertrain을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코롤라 알티스 그란데는 일 점 팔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최고 출력은 백삼십팔 마력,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이십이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정숙성은 여전히 최고 수준이고 이브이 모드로 저속 주행 시 전기차처럼 조용하게 움직입니다. 변속기는 이씨비티로 부드럽고 가속 시 충전과 출력을 효율적으로 조율해줍니다. 서스펜션은 약간 단단해졌지만 승차감은 여전히 부드럽습니다. 코너링 시 차체 롤이 줄어들어 주행 안정성도 향상되었어요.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직진 안정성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시스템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경고 등 거의 모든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보조 카메라도 삼백육십 도 view로 제공되어 초보 운전자에게도 편리합니다. 가격대는 국가별로 다르지만 아시아 시장 기준으로 약 삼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혼다 시빅, 현대 아반떼, 마즈다 삼 등이 있지만 하이브리드 효율성과 내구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코롤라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겠네요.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알티스 그란데는 단순한 패밀리 세단을 넘어 효율, 품질, 디자인 세 가지를 모두 잡은 완성형 모델입니다. 매일의 출퇴근, 주말 드라이브, 장거리 여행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실용적인 세단이죠. 만약 여러분이 조용하고 연비 좋은 차, 그리고 오래 탈 수 있는 차를 찾고 있다면 이 코롤라 알티스 그란데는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로드 러시에게